나도 이거 내, 어? 자꾸 내리면 뱃살이야.
아, 나 자크 내리면 나 이거 일단 여기까지 올려야 된다고 진짜로. 나 이거 내리면은 리얼 약간 구십 년대 락커 된다고.
아, 잠깐만. 구십 년대 락커. 구십 년대 락커. 엠, 엠.
야, 맞다. 등촌 칼국수가 우리 뒤풀이 장소라는 건 무슨 소리야?
아니 저 언니가 자꾸 등촌을 가고 싶다. 언니가 등촌 올리는 거야.
어? 아니 그니까 내가 그냥 아니 나는 그냥 그거
어이 언니가 원인이네.
뭐야.
올렸어. 등촌 그동안 간 걸 올렸어요. 근데 보니까 제가 이월 달에
아니 언니가 그리고 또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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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월 달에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갔더라고요 지금 제가.
등촌을 가고 싶다 했어.
아, 한 달이 아니라 일.
어허허.
근데 등촌도 좀 찾으면 됩니다.
등촌 맛있긴 해.
응, 맛있어.
나도 옛날에 많이 자주 있어.
맞아. 오. 탈의실.
마이뱅. 누가 내 머리 뱅 거는
아, 예. 후컷 마이뱅. 웃기다. 어, 야, 쾌적해, 쾌적해. 쾌적해, 쾌적해. 최근 다녀왔던 곳 중에서 제일 쾌적해.
언니 여기 앉아.
웃기다.
이따가 거기서 원하는 거 찍어줘. 저기서.
뭐? 저기, 저기 앉아있는 거 찍으면 개 이쁠 것 같음.
그니까 그니까 그니까.
무조건 찍어, 무조건 찍어.
저기 앉아있는 거 여긴 서서 독사진? 상체 이렇게랑.
맞아, 맞아. 아, 저기. 언니 들어가.
갑시다. 와. 우리 진짜 약간 그거 같다. 약간 그.
난 오늘은 영상 위주로 간다. <laughs>
오 언니 잘 오늘 이쁘게 잘 나오는데?
그러게.
화장 진한 게 좋다니까 역시.
어. 어디서 자기 취향을. 어, 어, 언니 개 길게 나왔어. 야, 개 길게 나왔어.
내가 더 잘 찍었어.
기록. 근데 기럭지는 여, 여기가 더 길어 보여.
아니야. 자, 보여주세요.
아니 타이머. 펭귄, 펭귄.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니? 가슴 부풀리는 흑자 펭귄?
<laughs> 왜 저럼? 뭐야, 아키, 몽언니 저리가 아키토 돌아와. <laughs> 몽언니 저리가 아키토 돌아와. <laughs> 야, 넌 그래도 어플 주네? 나 아까 이 언니랑 찍을 때 일, 기본 카메라로 찍었는데.
기본 카메라였냐?
진짜 양아치 아니야?
<laughs> 나 원래 기본 카메라로 찍어.
진짜? 자신감이 상당하시네.
자신감이
아니, 기본 카메라 하고 보정하는 게 더 이쁘게 잘 나온단 말이야.
이야, 나 보정 귀찮다.
저도 볼래요.
오, 나 이런 분위기 좋아, 좋아, 좋아.
남의 사진에 몰려든 사람들이다. <laughs> 다음은 자기인데, 야, 아, 다음 들어갈 사람 가위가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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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
사고 친다 진짜. 나는 원래 여기 투라, 아, 그러니까 목수 그러니까 편하더라고.
다리 내밀어. 다리 이렇게 하고 한쪽 발은 살짝 이렇게 트는 게 뒷발, 뒷발 살짝 틀어. 그리고 이거 이쪽으로 좀 바깥으로 살짝. 어. 앞으로 나온 골반 좀 위로 올려볼래? <laughs> 그, 그게 아닌 것 같은데, 뭔가 아닌 것 같은데.
이상한, 이상한 지렁이. 저 사람.
만약 그렇게 하고 싶으면은 이번에 하반신을 옆으로, 하반신을 옆으로 하고 상체를 이렇게 한, 한 요 정도로?
하반신, 맞아. 네 하반신이 앞에 쪽, 좀 더 하반신 이쪽이, 이쪽이 좀 더 보였으면 좋긴 하겠네. 나 머리 정리했어. 생각해보니까 여기 까는 거였어.
아, 그래? 야! 괜찮아. 개인 컷 날리고 단체 컷 이렇게 하면 돼. <laughs>
그러니까 그 다행이지. 개인 컷이. 근데 여기 이렇게 안, 안 가려졌거든? 왜 가려지지 했더니 여기 까는 거였어.
어. 바보. <laughs>
아, 왜냐면 여기 지금 다 깠잖아, 한쪽씩. 그래서 얘도 여기 까는 거였거든.
아, 그래?
어.
어, 나 완전 곱슬 그냥 오 대 오인 줄 알았어.
아니, 여기 까 있어. 보면은 일로 보면 까 있어.
아.
보면 여기 이렇게 까여 있어.
어, 진짜다. 아, 진짜다.
음. 진짜지?
나 그래서 여기 밀고 왔잖아. <laughs>
저 이거 있어. 그러면은 센터로 딱 거기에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지금 위치, 위치 잘 공유하세요. 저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습니다. 언니야, 언니 뒤에 그 일곱 터진 건가?
뭐가?
다리?
어, 어.
아니면 언니 내, 내 그 푸딩 케이크야 있는 그거 붙여볼래? 너무 핏이 이렇게 커서. 괜찮아. 어차피 언니 이따가 나중에 고려해야 돼. 아, 그러네. 아.
지금 밴드 다리 중간 이상이 넓어요. 사람과 사람 사이.
저 넓죠?
네.
아, 아, 사이 왜 이렇게 안 좋아?
미안해.
아, 치마 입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. 아, 제가 안 다.
왜 이렇게 나를 보지? 이 미친 인간아.
아, 얼굴 close shot 하고 싶다, 큘 언니.
아, 안 되지 않아?
아, 안 돼.
가까이 가야지. 저 언니 지금 표정은 영으로 나가고 있어.
다시 해줘. 다시 해줘. 그러니까 다시 해줘.
<laughs> 클로즈샷 하는 법.
들어갈게요.
지금 아니, 아니 클로즈샷 하는 법.
이쪽이 그쪽. 이쪽이 아니고 그쪽이에요.
아, 아, 저요?
쟤는 확실히 지가 맨날 탈색모를 사서 그런지 저마리가 잘 어울리긴 하다.
자랑스러운 표정 봐봐요.
오, 있어 보여.
어, 분위기 죽인다.
분위기 죽인다.
소심하지만 당당한.
<laughs> 소심하지만 당당하시네요.
오.
언니는 완전 깐지 포즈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코하네가 뿅 하고 있어. <laughs> 아키토한테서 후광이고요. 박대샷 얻는 법. 오, 언니 잘 나온다. 그니까.
보라색 할까나?
어, 얘 보라색 잘 받을 것 같아. 근데 이미 그쪽이 보라색이니까 다른 색 하는 게 나을걸?
음. 여기 그냥 세 번 정도 올렸어요.
아, 네. 좋아요, 좋아요.
이거 좀 자막하게 못생겼다가 아주.
언니도 오랜만에 카메라 드셔야죠.
조만간 될 예정이에요.
헐. 쟤는 또 뭐 한 거야?
주인이 그 숨겨놨.
아, 뭔가 여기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 이 구조물이 조금 보이면은 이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 두 사람이 좀 더 이쪽으로 틀어야겠죠?
이렇게 사이로.
어,
둘을 보더니 방금 보람이 있네. 다음 둘? 리스한테 이것도 반절 잘라달래.
그런 거는
희망은 리스지.
어, 말랑이 말랑.
뭐? 제 의도를 매우 잘 읽어내셨군요.
내 부러뜨렸는데 안 부러져.
저 먹기 난이도가 힘들어졌는데요? 너 여기 먹어. 야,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너 그러다 진짜 유튜브 각된다.
너 진짜로 유튜브
갈아입을 옷은 갈아입을 옷 있지?
잘 찍고 있지? 아니, 잘 찍고 있지? 잘 찍고 있기만.
아, 개웃기다고. 언니 웹 젓가락이 부러져가지고.
나도 조심해. 너 그러다 진짜 빠져.
나?
그니까 얘 왜 이렇게 위험하냐?
음,
뭐래?
니랑 나랑 위치 바꿀래? 이게 높네. 여기가 낮아.
음,
여기 낮으면 니 다리 달 거 아니야.
음. 근데 뭐 얕아서 괜찮아.
그러니까 그냥 재미만 있냐고.
더럽잖아.
응?
더럽잖아.
집 가서 씻으면 돼.
뭐 엄청 싫다.
유튜브 감 뽑아내면 그 정도 돈 나오지 않을까?
안 나와.
아, 너무 웃겨.
여기 안에다가 쓰레기 다 모아놓으면 안 돼?
응, 응.
근데 끝나는데?
아, 그래? 다리 뺏으러 가자. 우리 사진만 찍고 가자. 사진만 찍고 다리 뺏으러 가자.
나 먹고 있는데.
아, 잠깐만, 나 포카리 좀.
우리 밥 먹고 있는데. 나 물도 마셔야 되는데.
난 님들 거 뺏어 먹을 건데.
쓰레기 좀.
야, 쓰레기.
이 발언 지금 방금 어? 야 쓰레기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?
야, 쓰레기.
강아지 진짜 귀엽다.
얘 왜 이렇게 가련해 지금?
나?
응.
다리까지 나오게 찍어줘야 된다고. 청순 가려.
웃기다 웃기다.
맞아, 맞아. 삼십 분 기다려야 돼. 그냥 누워있어요.
귀여웠어요.
아 맞아 맞아.
어, 강아지 아 귀여워. 앉았어. 아, 귀여워.
아 귀여워. 내가 말한 목줄 없는 강아지는 쟤였음.
귀여워. 어, 맞아. 만들었고요. <laughs> 그렸고요.
이분은 그리신 게 많고
그렸고요. 그리고 이것도 이거 다 하나씩 하나 분리해가지고 이어 하나하나 이어 붙였고요.
우와, 이거 그, 그린 거구나.
그리고 여기 안에 이거 네, 이거 다 그린 거예요.
어, 미쳤다.
다시는 안 해야지.
제작러.
그렸고요. 상판 떼갖고 가죽으로 달았고요. 이것도 이거 다른 데 체인 있던 건데 여기서 뜯어갖고 달았고 이것도 이것도 다른 안에 있던 거 뜯어갖고 단추처럼 달았고요.
울지 마.
마찬가지고요.
나도 레이스 이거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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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거 팔팔팔.
이거는요 스타, 스타킹을 뜯어가지고
아니, 그 부자재 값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, 이러면은?
어.
맞아요.
네, 스타킹 뜯어갖고 여기 이제 레이스 단 거고 레이스 심지어 끝에만 자른 거고 레이스 원본.
음.
걔 노가다야, 완전.
그러니까요, 이 무슨
어, 그러니까 어 다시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나요 혹시? <laughs> 아 오케이 오케이.
비밀이에요. 보여줘. 비밀이에요. 이거 찍어야 되는 거야?
<laughs>
어. 나인드 양말.
제가 니삭스가 집에 안 보여가지고 다이소에서 남자 정장 양말 사서 잘랐어요.
니삭스의 비밀. 아, 아 남자 정장 양말이야 심지어?
근데
냅다
뒤꿈치 보여요?
진짜 괜찮다.
드리빌.
대박이다. 천재인가 봐.
네. 괜찮다 저거 진짜.
그러니까 이분 괜찮다.
앞으로 니삭스가 없을 때는
티 안 나죠?
진짜로 완전 자연스러워.
내려가지도 않아요.
전혀 몰랐어요. 와 했는데?
서로 서로 어, 서로 브이로그 찍고 있고.
저희 잘 부탁합니다.
와, 창조경제다, 창조경제.
<laughs> 양쪽이 서로서로.
좋아, 좋아.
갑자기 서로 브이로그 찍기 공유.
서로서로. 좋아, 좋아.
약간 그거 같음.
뭐?
원숭이.
원숭이 털 골라주는 거?
어, 털 골라주는 중.
<laughs> 과연 이거 풀 세트으로 팔면 얼마에 팔릴까요? <laughs>
근데 근데
아니, 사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?
그 귀찮은 사람?
이게 사이즈가 맞춤이라
맞아 맞아.
아.
저는 심지어 여기 <laughs> 당신보다 이게 없기 때문에.
저도 이거 없기 때문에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<laughs>
없기 때문에 없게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이제 있는 사람이 입으면은
맞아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잘못하면 여기 바로 밑지지 보여가지고.
underboob이 되는 거지.
<laughs> 충격 충격.
옛날 사람은 미치지라고 하는 걸 요즘 사람은 언더붐이란다.
방송 나가려면 underboob이라 해줘야 된다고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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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제 이거
미찌찌가 뭐야, 미찌찌가!
오케이 오케이.
사람들, 응? 이러다가 underboob 이래서, 아.
오늘 오는 사람 많은 것 같았는데 왜 내 지인은 없지?
오셨군요. 그치, 오늘 사람 많았던 것 같은데 안 보여.
물론 내 지인이 포카 지인이고 포카 지인이 뭐 뭐 언니 지인이고
아, 나 하다못해 같은 장르 사람이라도 좀 많았으면 좋겠어. 솔직히 그걸 기대하고 왔는데 사람이 없어. <laughs>
어 없어. 다들 촬영 중이야 같은 장르는.
음. 아니면 다 팀으로 와가지고 말 걸기가 조금.
맞아.
다들 앉으세요.
조금 팀이 없어가지고 오른쪽에. 삐삐.
서코 한 바퀴 둘러갑니다. 돗자리만 있기 조금 심심해서요.
근데 과연
친구가 있을지.
일단 제가 좋아하는 장르는 사람이 없을 거고요.
설마 그냥 머리채?
머리채 머리채 잡혔어요.
맞아요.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또 팀을 하나 싶어서.
너도?
야, 나도 머리 잡혔어요.
제가 잡았어요.
<laughs>
양키하실 분.
아, 디지몬 하실 분.
와, 아, 디지몬은 좀.
아.
양키는 괜찮다 말씀?
어?
양키는
같이 했잖아.
하고 계시잖아요.
더 해야죠. 무슨 소리? 저희 구월달에 부모님 가.
테시트 한번 해주실래요?
테스트 영업해 빨리. 지금 영업 멘트 한번 날려봐.
테시트 화요일 네이버 화요일 웹툰 있거든요. 진짜 십구 금 아닌 십구 금 아닌데 진짜 야한 만큼 고자극 웹툰이고 아무튼 잘생겼어요.
음, 먹지 마세요. 어, 그럼 그냥 십구 금 보면 되죠.
음.
하지만 그것보다 재밌다고요.
독점으로 매주 수요일 여섯 시, 여섯 시쯤 이후부터 매화 매화 나오고 있습니다.
이 사람들 너무 무서워요.
오자극 남성
그러니까요.
이 사람들 너무 무서워요.
있다고요. 여기 어? 이으로 보는 이 남성을 봐요. 이 중년 남성.
오, 좀 잘생겼을 때도 이거. 아, 안 돼. 이러면 안 된다.
야, 그만 정신 차려.
아, 이러면 안 된다.
끝났다.
코스 해제.
나 얼굴 왜 이렇게 날라가?
넌 엄청 하얘서.
야, 너 얼굴 나가. 나 이마만 날라가.
병천 먹자.
밥 먹으러 갑시다.
밥 먹으러 갑시다. 배고파요.
이...
배고파요. 배고파, 배고파. 미나리랑 고기 먹고 싶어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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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왜 맥주 마실래?
맥주?
아,
민증 없어서 안 돼.
민증 없어서 안 된다니까?
아니야.
대표님 있을 수도 있어.
웃기다.
오늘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촬영이네요.
요, 행사도 오랜만.
와, 진짜 오랜만 촬영.
칼국수집 가가지고 다시 캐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. 칼국수 먹자.
밥 먹으러 왔. 안녕. 다음에 봅시다.
바이바이.
아, 뭐지?
언젠가 봐.